자, 해주시죠.
Sandy is waiting at the bus stop. 샌디는 버스 정류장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Then she hears something. 하지만 그녀 쪽에 무언가가 있었어요. A baby monster is crying behind the tree. 아기 몬스터가 나무 뒤에서 울고 있었어요. Oh, you poor thing. 어머, 불쌍해라. Dad is washing the car. Mom is washing the dishes. The boys
응? My is?
아니, mom이요, mom.
Mom is.
네, 했는데.
또.
The boys are watching cartoons. Sandy is hiding the baby monster in the basement. 아빠는 자동차를 세차를 하고 계셨어요. 엄마는
아빠는 여기 현재니까 하고 있는 거지, 그지?
아, 네. 아빠는 차를 아, 네, 세차를 하고 있어요.
아빠는 세차를 하고 있어요.
엄마는 접시를 닦고 계셔요.
음,
남자 아이들은 만화를 보고 있어요.
음.
샌디는 아기 몬스터를 지하에 보냈어요. She
지하에 hiding이 뜻이 뭔지 안 들어갔네.
어, 지하에 아, 지하실에 숨겼어요.
Hiding 숨기다야.
She feeds
Hiding 숨겨요. 여기는 현재는 ing니까 숨기고 있어요.
아, 숨기고 있어요.
지금 아니면 뭐 숨겨요.
네.
이렇게 하면 됐고.
네. She feeds the baby monster some seeds. 그녀는 아기 몬스터에게 씨를 조금 주었어요.
씨를 주어?
이거 해석해서 씨를 주다래요.
음, 또.
At dinner, Sandy saves some food for the baby monster. <coughs> 저녁 식사, 샌디는 음식을 조금 남겨 아기 몬스터에게 주었어요. Oh no, the basement door is opening. 어, 안 돼. 지하실 문이 열리고 있어요. The baby monster is eating Sandy's dinner. 아기 몬스터는 샌디의 저녁을 먹고 있어요. After dinner, 점심
Dinner 저녁 식사 후.
아, 저녁 식사 후 the baby monster is sleeping in a box. 아기 몬스터는 상자에서 자고 있었어요.
자고 있어요.
아, 자고 있어요. The next morning, Sandy makes breakfast for the baby monster.
다음날 아침 샌디는 아기 몬스터를 위해 아침 식사를 만들었어요. But the baby monster is not there. 하지만 아기 몬스터는 거기 있지 않았어요. She finds a note.
She 뭐라고?
She finds a
Finds라고 하면 돼요. Find인데 s 붙어서 발음하기가 finds 비슷하게 나죠.
아, 그 finds 했는데 그거 약간 잘못 들으셨나 보다.
잘했어요.
She finds a note. It says, "Thank you for taking care of my baby." 그녀는 한 쪽지를 보았어요. 거기에 이렇게 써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저희 아기 괴물을 챙겨주셔서 감사.
아기 괴물. <laughs> 음, 괴물의 억양이 좀 그렇다.
아, 아기 몬스터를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긴 해요.
자, 근데 문장 읽을 때 조금 더 매끄럽고 자신감 있게 읽으려면 더 많이 연습해야겠죠.
네, 네,
1학년 때 국어 읽듯이 어떤 애 이제 매끄럽지 않게 한 문장을 쭉 읽고 그 다음 문장도 부드럽게 나와야 되는데 조금 숨 막히듯이 막 덜컹덜컹거리고 하는 거는 더 많이 연습해야 돼요.
음, 네, 네.